안녕하세요. 가치있는 공간 공인중개사 이영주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물건은 청주 시계탑 인근 신축 상가주택 매매 물건 소개해드립니다. 수익형 부동산 입지 최적지라고 볼 수 있는 사직대로 라인에 위치한 5층 수익형 건물로 수익률이 무려 12%대로 예상하고 있는 안정적이고 퀄리티 좋은 물건 재편집 영상으로 올려드립니다. 사창동의 임차 수요는 1, 2인 거주 주거 비율이 가장 높은 지역으로 꼽히는 임대 최적지라 볼 수 있는데요. 오늘 물건 청주의 가장 메인도로인 사직대로 대로변 1, 2분 거리에 위치하여 있고 인근의 주요 시설들이 많이 밀집되어 있어서 직장인들 임차 수요가 주를 이루는 곳이라 보시면 되겠습니다. 인근의 천만타워는 오창 쪽 기업들이 사무실로 사용하는 빌딩으로 직장인이 많이 상주하는 빌딩이고 이 빌딩을 중심으로 인근의 서원구청, 청주종합운동장, 주요 관공서와 은행, KT 서청주지점, 서원구 보건소, 사창 재래시장을 모두 도보 5분 이내에 이용할 수 있는 곳에 오늘 물건이 위치해 있습니다. 특히 사직대로 라인이 통근버스 지나가는 주요 메인도로이기도 하고 사직대로 기준 청주시 47개 버스 노선이 이쪽을 경유하기 때문에 교통 여건이 매우 좋고 거주하시기 좋은 입지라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건물 가까이 이동해서 바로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물건정보 안내 도와드립니다. 대지는 100.2평, 건평은 217평, 사용 승인일은 2023년 6월 승인된 건물 되겠고요. 세대 구성은 22가구로 이루어진 건물입니다. 1층은 상가 1개 주차장, 2층은 원룸 5개와 투베이 2개, 3층도 원룸 5개와 투베이 2개, 4층은 투룸 하나와 원룸 3개와 투베이 2개, 5층은 투룸 1개와 주인 세대로 이루어진 5층 수익형 건물 되겠습니다. 이쪽이 주차장 쪽으로 진입하는 출입로라고 보시면 되겠고 한쪽 벽면에는 전기 단자함과 우편함 철제 느낌으로 들어와져 있습니다. 주차 공간은 법정 주차 대수 10대로 확보되어져 있고 왼쪽 부분에 3대의 주차 공간과 오른쪽 부분에 7대 총 해서 10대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한쪽 끝에는 이렇게 분리수거함도 설치가 되어져 있고 관리가 잘 되어져 있는 모습입니다. 주차장 공간이 대지 평수답게 굉장히 넉넉하게 확보되어져 있는 것이 장점인 건물이고요. 끝쪽 뒷부분 후면 쪽으로 오시면 양쪽 공간에 화단 공간이 마련되어져 있습니다. 양쪽으로 조그맣게 들어와져 있는 모습이고요. 건물 후면에서 비춰드린 모습입니다. 오늘 건물 사면을 모두 라임스톤 대리석 밝은 톤으로 마감 시공을 하셨습니다.
이쪽 공간에 화단 공간도 이렇게 꽃이 피어 있는 모습이고요. 반대쪽에서 비춰드린 주차 공간 넉넉하게 들어와져 있고 주출입구 쪽으로 이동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주출입구 옆쪽으로는 상가가 조그맣게 들어와져 있고요. 자동문 이용해서 안쪽으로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1층 로비로 들어와 봤습니다. 1층에는 엘리베이터 공간과 상가에서 사용하는 화장실 공간이 구성되어져 있습니다. 그 옆쪽 벽면은 모두 타일로 마감 시공되어져 있고 엘리베이터 옆쪽도 타일 마감 시공되어져 있는 모습입니다. 반대쪽은 주출입구 쪽으로 들어왔던 문이라고 보시면 되겠고 오른쪽 벽면은 사비석 마감 시공되어져 있습니다. 통로 따라 이동하시면 2층으로 올라가는 계단실 폭 넉넉하게 들어와져 있습니다. 정면은 스마트 TV가 설치가 되어져 있는데 음악도 흘러나오게 이렇게 구성이 되어져 있습니다. 바로 엘리베이터 타고 2층 공간으로 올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엘리베이터는 현대 엘리베이터 8인승 모델로 설치가 되어져 있습니다. 벽면 쪽 부분과 그리고 아래쪽 부분 그리고 천장 부분 모두 깔끔하게 상태 유지 잘 되고 있고 넉넉한 공간 확보되어져 있습니다. 2층으로 나와 봤습니다. 2층은 복도 길다랗게 해서 임대 세대들이 구성되어져 있는데요. 이쪽에 7세대 구성이 되어져 있습니다. 세대 구성은 원룸 5개와 투베이 2개 구성이고 반대쪽은 엘리베이터 공간과 2층에서 3층으로 올라가는 계단실 공간이 아주 아주 넉넉하게 들어와져 있습니다. 공간이 굉장히 시원시원하게 구성되어져 있고 정면은 픽스창과 환기창 밝게 한쪽 벽에 들어와서 지금 센서 등이 잘 켜졌다 나갔다 하는데요. 굉장히 밝은 느낌입니다. 복도 공간 모습입니다. 한쪽 벽면은 타일로 마감 시공하셨고 다른 한쪽은 인테리어 필름지 고급 사양으로 시공이 되어져 있습니다. 톤앤톤 해서 맞춰서 같은 느낌의 색상으로 이렇게 구성이 되어져 있는 모습이고요. 바닥은 대리석 시공 마감되어져 있습니다. 바로 계단 이용해서 3층 공간으로 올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계단폭 넉넉한 게 가장 큰 장점이고요. 계단실 위쪽에도 환기창 들어와져 있는데 이중창으로 KCC 브랜드 제품으로 시공되어져 있습니다. 계단 난간 PVC 재질로 아래쪽은 철제 느낌으로 들어와져 있습니다. 이쪽에도 대형 픽스창 눈에 보이고요. 반대쪽은 동일하게 임대 세대로 구성이 되어져 있습니다. 엘리베이터 앞쪽 모습이고요. 반대쪽에서 비춰드린 공간 확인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임대 세대 구성 모두 원룸 5개와 투베이 2개, 2층과 동일한 임대 세대 구성입니다.
3층에 two bay 샘플방이 있어서 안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들어오시면 바로 거실 공간이 눈에 보이고요. 한쪽 벽면이 주방 공간으로 채워두셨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오늘 물건은 풀옵션 물건으로 건조기와 드럼 세탁기 별도로 설치가 다 되어져 있습니다. 대형 냉장고 들어와져 있고요. 사이즈 좋은 TV까지 선반에 이렇게 배치를 하셔서 설치를 해 두신 모습이 보입니다. 반대편 쪽으로는 화장실 공간과 침실 공간이 있습니다. 침실과 거실은 이렇게 간이 파티션으로 분리되어져 있는 반 two bay 형식이라고 보시면 되겠고, 선반형으로 해서 위쪽에 수납함까지 설치가 되어져 있습니다. 블라인드 들어와져 있는 환기창 보이고요. 바닥은 폴리싱 데코 타일로 마감 시공되어져 있습니다. 간이 파티션으로 분리된 공간에 침실 공간이 구성되어져 있고 침대 옵션으로 들어와져 있습니다. 이쪽 공간에도 창문이 들어와져 있는 임대 샘플방이고요. 옆쪽에는 공간 활용을 위해서 슬라이딩 도어 이용해서 붙박이장이 넉넉하게 들어와져 있습니다. 굉장히 공간 넉넉한 사이즈로 붙박이장 들어와져 있는 모습입니다. 반대편에서 비춰드린 모습이었고요. 거실 공간 사이즈 한 번 더 확인하시고 바로 화장실 공간으로 이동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화장실 공간 옆쪽에는 키 큰 장으로 유리 설치되어져 있는 신발장 들어와져 있고 옆쪽에는 사이즈 좋은 화장실 공간이 있습니다. 벽걸이 수납장이며 젠다이 그리고 도기들 확인하시면 좋을 것 같고 벽면과 바닥면 모두 베이지 톤으로 같은 색상으로 맞춰서 무광 타일 시공되어져 있습니다. 바로 4층 공간으로 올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건물은 5층 수익형 건물이기 때문에 4층 공간에도 임대 세대가 구성되어져 있습니다. 임대 세대 구성은 원룸 3개와 투룸 1개와 two bay 2개 구성입니다. 바로 5층 공간으로 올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5층 공간에는 이렇게 주인 세대와 주인 세대에서 전용으로 사용할 수 있는 옥상 공간 출입문이 구성되어져 있습니다. 방화문으로 설치되어져 있고 도어락도 설치되어져 있어서 이렇게 주인 세대에서만 전용으로 사용할 수 있는 문이라고 보시면 되겠고 옆쪽으로 엘리베이터 구성되어져 있습니다. 엘리베이터 옆쪽에는 502호 투룸 임대 세대가 한 곳이 구성되어져 있습니다. 투룸은 전세로 임대가 완료가 되었고요. 바로 전실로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전실 공간 층고 굉장히 높여서 들어와져 있는 모습이고요. 반대쪽에는 키 큰 장으로 기역자형 신발장 꽉 채워서 들어와져 있습니다. 전체 톤은 화이트 톤이라 보시면 되겠고 옥상으로 올라가는 문과 중문은 모두 통유리로 시공이 되어져 있어서 굉장히 깨끗한 느낌을 주는 것 같습니다. 저는 바로 거실 공간으로 이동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거실 쪽 모습이고요. 이쪽은 소파홀 쪽으로 사용되어질 공간입니다. 옆쪽으로 보시면 인테리어 고급 필름지 이용해서 소파홀 쪽 마감 시공되어져 있고요. 그리고 반대쪽에는 창호가 설치가 되어져 있습니다. 이쪽 주인세대 거실창 기준 남향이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위쪽으로는 시스템 에어컨 들어와져 있습니다. 앞쪽에 높은 건물이 없어서 막히는 view는 없습니다. 반대쪽은 TV홀 쪽으로 사용되어질 공간으로 보이고요. 이쪽은 타일로 마감 시공되어져 있습니다. Tone and tone 맞춰서 같은 색감으로 인테리어 느낌 통일되게 시공이 되어져 있는 모습이고 바닥재는 포세린 타일로 마감 시공되어져 있습니다. 반대쪽에서 비춰드린 거실 사이즈 한번 확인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바로 주방으로 이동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주방과 거실은 살짝 분리가 되어져 있는 느낌으로 이렇게 내력벽이 들어와져 있습니다. 인테리어 느낌은 tone and tone 맞춰서 색감 비슷한 느낌으로 잘 들어와져 있고요. 굉장히 넉넉한 사이즈의 아일랜드 식탁도 눈에 보입니다. 주방에는 옵션들이 많이 구성이 되어져 있고요. 이쪽은 식탁 놓을 수 있는 공간으로 활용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냉장고 자리도 배치가 되어져 있고 아일랜드 식탁과 그리고 싱크대 사이에 주방 옵션들이 구성이 되어져 있습니다. 이쪽 공간에는 넉넉한 사이즈의 환기창도 들어와져 있고 식기세척기와 가스 오븐, 인덕션, 후드, 그리고 스마트 콘센트까지 잘 들어와져 있습니다. 반대쪽에서 비춰드린 공간 모습이었고요. 주방 쪽 벽에는 스마트 TV가 설치가 되어져 있습니다. 벽면의 블랙 TV가 굉장히 세련된 느낌을 주고요. 이쪽 공간은 식탁을 놓을 수 있는 공간으로 활용을 하시면 좋을 공간이 있습니다. 그 위쪽에는 시스템 에어컨 잘 들어와져 있고요. 굉장히 세련된 느낌의 공간으로 구성이 되어져 있는 모습입니다. 바닥은 동일한 느낌으로 들어와져 있습니다. 다음 공간은 주방 공간의 보조 느낌으로 꼭 필요한 공간이죠. 다용도실 공간이 구성되어져 있습니다. 이렇게 간이 조리대 공간도 보이고요. 환기창 들어와져 있는 넉넉한 공간에 다용도실이 구성되어져 있고 벽면과 바닥 모두 무광 타일로 마감 시공되어져 있습니다. 다용도실 공간도 굉장히 세련되고 고급진 느낌이 들고요. 넉넉한 공간 확보되어져 있습니다.
복도 첫 번째 공간은 아파트에서 볼 수 있는 팬트리 공간으로 구성을 해 두셨습니다. 양쪽 문 여시면 안쪽에 넉넉한 공간에 수납 공간이 확보되어져 있고요. 이게 칸칸이 수납장도 마련이 되어져 있어서 정리정돈이 잘 되어질 공간으로 활용이 되어질 것 같고요. 바로 보시면 이쪽은 작은 방 공간과 공용 욕실, 부부룸 공간으로 구성이 되어진 부분입니다. 이쪽에 목공 마감과 인테리어 필름지 마감 시공되어져 있는 모습이고 바로 첫 번째 작은 방 공간으로 이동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작은 방 공간 넉넉한 사이즈로 들어와져 있고요. 이쪽에도 앞쪽에 막히는 view 없이 창문이 굉장히 개방감 있게 들어와져 있습니다. 모든 방에 시스템 에어컨과 붙박이장 설치되어져 있고 실크 벽지 들어와져 있습니다. 바로 다음 공간으로 이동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두 번째 작은 방 공간입니다. 이쪽 공간은 창문이 두 개라서 더 밝아 보이는 것 같고 바닥과 벽면재는 모두 동일한 인테리어로 들어와져 있고요. 이쪽에도 이렇게 넉넉한 사이즈의 붙박이가 들어와져 있습니다. 수납 걱정하지 않으셔도 될 공간으로 보이고요. 반대쪽에서 비춰드린 사이즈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공용 욕실 사이즈 굉장히 넉넉한데요. 아메리칸 스탠다드 제품군 도기가 사용되어지고 그리고 넉넉한 수납장 벽걸이로 들어와져 있습니다. 해바라기 샤워기도 설치되어져 있고요. 이쪽 공간에도 동일한 느낌의 타일과 색깔 톤을 다 맞추셔서 어느 한 곳이 이렇게 튀지 않게끔 은은하게 고급스럽게 욕실 공간 고급화되어져 있습니다. 다음은 부부룸 공간입니다. 넉넉한 사이즈의 대형 창문이 들어와져 있는 부부룸이고요. 천장에 간접등이 포인트가 되는 부부룸 공간 모습입니다. 침대월 쪽으로는 이렇게 템바보드 활용한 느낌의 인테리어 마감 시공되어져 있습니다. 반대쪽에서 비춰드리면 베란다 쪽이라고 보시면 되는데 대형 사이즈의 길다랗게 베란다가 양쪽으로 구성이 되어져 있습니다. 반대편에서 비춰드린 부부룸 공간이고요. 이쪽은 파우더룸 겸 해서 간단한 수납장 겸 드레스룸이 구성이 되어져 있습니다. 거울도 설치가 되어져 있고요. 수납 공간이 한 곳 더 마련이 되어져 있어서 굉장히 넉넉하게 수납 확보되어져 있습니다. 옆쪽에는 부부 욕실 공간이 구성이 되어져 있는데요. 그레이톤의 무광 타일로 벽면과 바닥 마감 시공되어져 있고요. 도기는 동일하게 아메리칸 스탠다드 고급 제품군으로 구성되어져 있습니다. 수납장 깔끔한 톤으로 같은 톤으로 들어와져 있습니다. 부부룸 사이즈 한 번 더 참고하시고 저는 바로 옥상 공간으로 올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쪽은 주인세대 전실에서 옥상으로 올라갈 수 있는 유리문이라고 보시면 되겠는데 깔끔하게 들어와져 있는 모습이고요.
옥상으로 올라가는 계단실 부분입니다. 동일하게 KCC 창호 들어와져 있고 벽면은 모두 목공 시트지 마감되어져 있습니다. 옥상 공간 위쪽 부분도 이렇게 일일이 벽면을 도장 마감하지 않고요. 이렇게 세심하게 신경을 쓴 부분이 보이고 넉넉하게 창고 공간 대용으로 쓰실 만한 공간이 위쪽에도 마련이 되어져 있습니다. 방화문 열고 들어가시면 층고 높여진 부분 옥상 공간이 보입니다. 옥상에도 이렇게 조경 공간 간단하게 마련되어져 있고 반대쪽에서 비춰드리면 넉넉한 사이즈의 옥상 우레탄 방수 시공되어져 있는 모습입니다. 사창 사거리 쪽과 충북대 중문 쪽도 한눈에 보이고요. 사직대로 바로 앞에 있는 중앙 순복음교회도 빨간색 벽돌로 구성되어져 있는 부분이 보입니다. 옆쪽이 KT 청주 지사라고 보시면 되겠고 서원구청과 서원구 보건소도 있습니다. 전체적인 옥상 공간 모습 한 번 더 비춰드리면서 저는 수익률 분석과 함께 마무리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건물 마무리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물건은 대지 100평 규모의 1층은 상가 1개와 주차 공간 10대 확보되어져 있고 2, 3층은 원룸 5개와 투베이 2개, 4층은 원룸 3개와 투룸 1개와 투베이 2개, 5층은 투룸 1개와 주인 세대로 이루어진 총 22개 호실 5층까지 건축이 이루어진 수익형 건물입니다. 1층은 근생, 2, 4층은 다중주택, 4층 1개 호수와 5층은 오피스텔로 구성된 복합 건물 되겠습니다. 난방은 도시가스입니다. 수익률 분석입니다. 매도가격 23억 5천만원, 융자 8억 원, 보증금 8억 8,300만원, 실인수금액은 6억 6,700만원에 인수 가능하실 물건 되겠습니다. 이자 제외 월수익 584만원 가능할 것으로 보이고 매도가격 절충 시 5억 원대 투자로 수익률 12%까지 예상하고 있습니다. 모든 세대 월세 전환 시 1,392만원 가능할 것으로 보이고요. 전체 22개 호실 중 전세 6개 활용했을 때 예상 수익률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오늘 물건 마무리해 드립니다. 오늘 건물은 사직대로 가장 인접한 건물로 입지가 아주 탁월합니다. 최근 구축과 신축, 청주 시내에 매매 가능한 물건들 비교해 봤을 때 오늘 물건 수익률 12%대 예상하고 있는 물건으로 수익형 5층 건물의 특장점을 수익률적인 부분에서나 임대 퀄리티와 주인세대 거주 만족도적인 부분까지 모두 잘 살린 건물입니다. 수익형 부동산 매매 시 모든 조건이 다 맞는 물건을 찾기 매우 힘든 시점에서 수익률이 안정적으로 유지할 수 있고 리스크 없이 접근해 보실 수 있는 임차 수요 확고한 부분이 충족되는 물건들은 빠르게 거래가 이루어지고 있는 만큼 최적의 수익률과 강점 있는 위치의 물건지 주인 세대 거주 만족도까지 우수한 퀄리티 보장되는 주택입니다. 특히 임대세대 원룸 사이즈가 다중형 건물들에 비해 넉넉한 사이즈 6.5평 규모의 경쟁력 있는 사이즈라서 임대 경쟁력도 있고요. 상권의 편리함과 조용한 주거 환경까지 확보되어져 있는 수익형 건물로 거주, 투자 모두 추천드립니다. 더 궁금하신 부분은 문의 주시면 자세한 안내 도와드립니다. 감사합니다.